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힘주시고 새날의 소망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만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개역개정 성경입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아멘. 우리가 대화를 하다 보면 서로의 말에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상대방을 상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바로 말하여 감정이 묻기 전에 풀어내지만 어떤 사람은 소화하고 정리하는데 많은 시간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쉽게 판단하며 전자는 뒤끝이 없고 직설적이라고 생각하고 반대의 경우 소심하지만 화를 내지 않으니 착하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성격의 어떠함이나 착하고 나쁨의 문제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에 따라 받은 감정을 처리하는 속도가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감정의 처리 속도가 빠른 사람들은 훌훌 털어내거나 가진 감정을 빨리 쏟아야 하고, 감정의 처리 속도가 느린 사람은 혼자 생각하고 정리하며 이 감정을 처리해야 할 시간이 더욱 필요한 것입니다. 문제는 이 감정의 처리 속도가 다른 사람들 사이에 서로의 속도를 요구할 때 생기는 충돌입니다. 속도가 다름을 이해하지 못할 때 빠른 사람은 느린 사람에게 꿍하고 소심하다고 지적하고 왜 아직도 그 일을 붙들고 있느냐고 묻는다면 상대방에게는 큰 상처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느린 사람은 빠른 사람에게 너무 쉽게 생각하고 쉽게 행동한다고 여겨 더 화가 날 수도 있겠죠. 서로의 감정 속도가 맞지 않아 빠르게 또는 느리게 재촉하다 보면 더욱더 관계가 상하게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빠른 감정의 사람은 느린 감정의 사람을 기다려주고 이해해주고, 느린 감정의 사람은 쉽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의 속도가 빠르다는 것을 이해해줄 때 서로의 잘잘못이 아니라 감정의 속도 차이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의 비참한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의 시신은 사울 왕에게 큰 도움을 받았던, 그래서 위기에서 벗어난 경험이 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수습해 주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지요. 그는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라 그 사람과의 문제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모든 일들을 보고 풀어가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울 왕이 기름 부음 받은 왕이었기에 그에 대한 미움과 나쁜 감정들을 계속 담아둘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 괴로운 마음을 삼키고 계속해서 다루어야 했을 겁니다. 그러나 사울은 끊임없이 자기 감정을 다윗에게 쏟아내고 분노하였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온전히 이해가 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상황을 다루시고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실 것을 기다리며 다윗과의 관계에 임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세우신 왕이었던 사울에 대한 연민, 그리고 자신의 할 일을 대신 해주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위로하고 감사하며 그들에게 오늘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자기 감정과 상황만 생각하면 뒤끝 가지고 사울을 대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그 사울에게 잘 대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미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왕으로 세움받은 사울에게 자기 감정을 쏟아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자기 감정을 쏟아냈습니다. 결국 타인에 대한 우리의 감정은 내 스스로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을 때만 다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부딪히는 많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마음 상할 일도 또 속상할 일도 있으시죠? 먼저는 감정의 처리 속도가 다른 것을 사람과의 관계에서 기억하시고 결국 우리의 감정은 하나님께 맡겨질 때만, 그분의 뜻 안에서만 해석될 때 우리의 뒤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서 은혜로 다스려지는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감정과 생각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타인에 대한 이해도 내 자신에 대한 그 감정, 돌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신뢰와 주님을 향한 사랑을 주시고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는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세요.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